일찍이 배호악단을 조직해서 팔 년간이나 드라마로 활약을 하다가 황금의 눈으로 가수로 데뷔한 배호씨. 오랜 병마와 싸워서 불굴의 투지로서 노래에 힘을 기울인 불사신의 가수 배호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부를 곡목은 안개 속으로 가버린 사람 계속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사랑이라면 하지 말 것을 처음 그 순간 만나던 날부터 괴로우면 끝일 줄 몰라 가슴 깊은 곳에 참았던 눈물이 여위 두 뺨에 흘러내릴 때 안개 속으로 가버린 사람.